안녕하세요. 글로벌 36MC 병원의 이선호 원장입니다. 반갑습니다. 수술이라는 명칭이 붙은 거죠. 이제 흔히 말하는 어떤 배를 크게 연다거나 정형외과 수술처럼 뭐 뼈를 만진다거나 그런 건 아니고 피부하고 근육 사이에 있는 그 지방층만 뽑아내는 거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되게 간단한 거거든요. 그런데 이거를 이제 수술이라고 이제 명칭을 붙어서 좀 거부감이 느끼는 경우가 좀 있는 것 같습니다. 근데 이제 정상적으로 지방흡입이라고 하는 거는 근육하고 피부 사이에 있는 그 노란 지방층만 빼는 거기 때문에 근육을 건들 일은 없습니다. 하지만 아주 드물게 기계가 근육을 건들면 출혈이 될 수도 있어요. 하지만 그런 출혈은 뭐 생명에 지장을 일으키는 출혈은 아니고 그 해당 부위에 좀 멍이 많이 든다든지 어떤 아주 드물게 피가 차는 혈종이 생길 수 있는 수준이지 그렇게 뭐 심각한 합병증을 일으키는 건 아니고요. 또 근육을 건드리는 일이 그렇게 흔하진 않아요. 보통은 지방은 중간층에 있는 안전한 지방층만 빼기 때문에 뭐 크게 걱정하진 않으셔도 되고요. 이게 지방흡입하는 사람의 영원한 숙제입니다. 100% 해결할 수가 없거든요. 왜냐하면 흉터란 거는 남을 수밖에 없잖아요. 그래서 이제 첫 번째로는 가능한 한 안 보이는 곳. 이제 기준이 비키니 수영복을 입어도 보이지 않는. 근데 이제 흉터란 거는 대부분은 없어집니다. 이제 물론 이제 기간은 6개월에서 1년 정도 걸린다고 보거든요. 물론 더 빨리 없어지는 분, 2, 3년 가는 분 있지만 평균적으로 1년 정도 보는데요. 1년만 지나면 그 점처럼 남았던 검은 색깔이 살색으로 변하면서 그렇게 티가 나진 않아요. 안전하게 수술을 진행하려면은 음식물은 8시간, 물은 최소한 4시간 전까지만 드실 수 있고, 커피나 음료수는 일반 음식물에 준해서 금식을 지켜주셔야 됩니다. 어지러워서, 그러니까 서 있어서 집에를 이제 자가로 왔다 갔다 못 하시면 위험할까봐 저희들이 컨디션 회복할 때까지 좀 충분히 있다 가시라고 하고, 정상적으로는 당일 퇴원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제가 마지막으로 말씀드리는 거는 지방흡입 되게 많이 시행되고 있고 안전하게 시행할 수 있는 거기 때문에 고민하시는 분들이라면은 너무 인터넷이나 이런데 그 표면적인 상담에 이제 집중하지 마시고 실제로 방문해서 의사 선생님과 상담하다 보면은 더 궁금증도 해결되고 신뢰를 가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
Yeah.
마지막으로 이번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, 구독 눌러주세요.